안녕하세요. 트리거 수학학원입니다. 천부적으로 수학을 잘하거나 수학을 좋아하는 학생들은 한번 배운 내용들이나 해결했던 문제들을 잘 기억합니다. 그래서 다른 어려운 문제들이 나와도 과거에 배운 내용들을 바로바로 적용시키게 되죠. 하지만 수학을 좋아하지 않거나 방어적으로 수학을 하는 학생들은 한번 배운 내용을 쉽게 잊어버리고 저학년 개념도 잊어버리고 풀었던 문제도 숫자를 바꾸거나 유형이 좀 바뀌면 당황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학을 좋아하지 않는 학생 또는 방어적으로 하는 학생들이 어떻게 과거의 기초적인 개념이나 수학에 있어서 꼭 필요한 내용을 잘 기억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착안을 하게 되어 트리거 수학이라는 시스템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트리거 수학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리거의 뜻은 생각과 행동을 바꾸는 심리적 자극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자, 수학으로 치자면 생각에 해당하는 부분이 사고력이 되겠고, 행동이라는 부분은 자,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식을 세우고 그래프를 그리고 도형 문제에 있어서 보조선을 긋는 그런 행동들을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생각과 행동을 바꾸는 그런 심리적 자극을 우리는 트리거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자, 사전적 의미로는 총의 방아쇠 또는 도화선이라고 하는데, 방아쇠만 살짝 당기면 좀 어떤 엄청난 파괴력이 나타나듯이 어떤 힘이 나오게끔 하는 그런 요소들을 말할 겁니다. 자, 이런 부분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수학에 있어서 트리거란 어떠한 수학 문제 해결에 있어서 해결 단서가 될 수 있는 정의, 개념, 조건, 문장의 뜻을 총망라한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앞서 얘기한 트리거란 생각과 행동을 바꾸는 심리적 자극이라 했는데, 자, 요 정의, 개념, 조건, 문장의 뜻, 이러한 것들이 자극에 해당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자극은 자, 어떠한 사고나 행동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사고나 행동을 유발할 수 있게끔 자, 머릿속에 항상 저장되어 있는 어떠한 데이터와 같습니다. 즉 무의식적으로 나올 정도로 기억을 해줘야 되고 나름대로 연습을 많이 해줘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수학 문제 해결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은 주어진 문제를 먼저 읽고요. 그 문제 안에 숨어있는 트리거 역할을 할 수 있는 요소들을 찾게 됩니다. 그거에 따라 자, 생각과 행동, 즉 사고를 하게 되고 행동에 해당되는 식을 세우거나 그래프를 그리거나 또는 어떠한 도형에서 보조선을 긋는 그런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통하여 최종적으로 문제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바로 트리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수학적 트리거가 제대로 쌓여 있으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일반적인 학생 같은 경우, 특히 이제 수학을 좋아하지 않는 학생 같은 경우는 이게 바로 이제 수학이 되지 않는 그러한 이유가 될 수 있겠습니다.
수학이 안 되는 이유, 즉 수학적 트리거가 잘 쌓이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자, 첫 번째로 수학적 관심 부재로 인한 휘발적 사고를 들 수 있습니다. 대다수의 학생들은 수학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방어적으로 수학을 하게 되고 시험 대비 때 이제 열심히 하고 시험이 끝나면 금방 그것을 잊어버리게 되죠. 두 번째로는 대부분 현행과 선행에 치우쳐진 커리큘럼입니다. 자, 과거 복습에 대한 부재로 인해 이런 것들이 이제 차근차근 쌓이게 되겠죠. 자, 그렇게 쌓인 부분이 최종적으로 복습 시간에 대한 부담으로 이루어집니다. 실제 고3이 돼서 이제 과거에 자기가 잘 모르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복습을 하게 되는데 실제로는 마음만 그렇게 가지고 그를 실행에 옮기기는 굉장히 힘들죠. 그게 바로 이제 시간에 대한 부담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 일회성에 그치는 복습을 하게 됩니다. 모르는 부분만 그때그때 이제 확인만 하고 넘어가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최종적으로 과거에 부족한 단원 파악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내가 무엇을 모르고 있는지 자체를 모르게 되는 거죠. 자, 여기에 이제 대부분 교재가 유형에만 집중되다 보니까 정작 중요한 트리거 역할을 하는 요소들은 기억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이제 문제들로 인해서 수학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학이 안 되는 여러 이유 중에 그래도 우리가 줄일 수 있는 부분은 최대로 줄여보자 라는 생각으로 자, 트리거 수학만의 해결 방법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모든 학원은 내신과 수능 두 축으로 해서 커리큘럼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 부분은 뭐 크게 학원별로 차이는 없습니다. 저희는 거기에 이제 트리거 수학이라는 시스템을 하나 더 얹게 되는 셈이 되겠죠. 자, 그 내용은 첫 번째로 과거 학년의 트리거 학습입니다. 자, 이 부분은 과거에 배운 내용에 대해서 학년별 대단원, 중단원으로 나누어서 꼭 필요한 트리거 역할을 할 수 있는 내용을 꾸준히 노출시킵니다. 자, 두 번째로 진도 학습 시에는 현재 배우는 진도에 대해서 연계된 과거 단원의 트리거 학습을 숙지를 하게 됩니다. 자, 내신 대비 시에는 내신 시험 범위에 해당되는 단원에 대해서 자, 과거가 아닌 현재의 트리거 내용을 계속 반복해서 연습을 할 수 있게 합니다. 자, 최종적으로 고3이 된 이제 수능 대비 시에는 중등부터 고등까지 전 과정에 대한 트리거 역할을 할 수 있는 내용을 계속해서 학습을 하게 됩니다. 특히 도형 부분에 집중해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결과적으로 중고등 전과정을 이제 짧은 시간 안에 복습을 할 수 있고 굳이 따로 시간을 내지 않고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설계가 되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자동으로 어플을 통해서 문제가 이제 제공이 되고요. 자, 문제는 트리거 내용이 포함된 간단한 문제들로만 구성이 됩니다. 자, 복잡한 문제들은 아닙니다. 자, 주 3회 10문제에서 15문제 정도 뿌려지게 되고, 자, 한 해당 5분에서 10분 정도면 좀 해결될 수 있는 그 정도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 문제를 통해 중요 트리거 내용을 꾸준히 숙지를 하게 되고, 여기서 이제 놓친 부분 또는 틀린 부분 같은 경우는 학원에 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듣고, 자, 이렇게 설명 들은 부분들, 내가 모르는 부분들은 계속해서 이력에 남게 됩니다. 그러면 한눈에 내가 어느 단원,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를 쉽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트리거 수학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